에이케이라는 것은 자연수 k의 배수를 의미하고요. 어, 요거의 최소값과 n의 최대값을 구해달라는 건데, 일단은 에이엠은요, 요거는 최소 공배수죠. 사의 배수와 육의 배수의 겹친 부분은 십이가 되겠죠. 사, 삼, 십이, 육, 이, 십이. 어, 십이가 되겠고요. 그러면 m은요, 가능한 게 십이의 배수의 안쪽에 있는 것은 십이, 이십사. 이 m이 가능한 거는 에이 십이도 가능하고 에이 이십사도 가능하고 에이 삼십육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그것 중에서 최소값이니까, 최소값이니까 m의 최소값은 십이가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의 배수와 팔의 배수와 십이의 배수를 합친 거예요. 그러니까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이런 거하고 십이, 이십사, 삼십육 뭐 이런 거를 다 합치는 거예요. 이거를 다 합친 거죠. 이런 거를 다 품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얘는 일도 가능하고요. 일도 가능하고요. 이의 배수 다 가능하죠. 어, 이의 배수 가능하고 이의 배수들도 다 이걸 품어주고 있고요. 삼은 불가능하죠. 음, 삼은 불가능하고 사는 가능하죠. 어, 사는 가능하죠. 사도 이거를 다 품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얘와 얘의 최대 공약수로 생각해주면 되는 거죠. 음, 최대 공약수가 사, 이, 팔, 사, 삼, 십이. 어, 사의 최대, 어, 사의, 사의, 어, 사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 사의 약수는 일, 이, 사가 다 가능하네요. 오는 불가능해요. 이걸 다 품어주지 못하고 육도 불가능하죠. 얘를 다 못 품어주죠. 육의 배수가 이런 거를 다 못 품어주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일, 이, 사가 가능한데, 이 n은 일, 이, 사가 가능한데 그거의 n의 최대값은 뭐가 될까요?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을 구하면 십이하고 사를 더해서 십육이 되겠습니다.